자, 민방쥔장입니다. 좌충우돌 오토캐드 기초 인강 독학 이십삼 강 다양한 객체를 그리는 polyline 명령어 강좌입니다. 자, 다양한 객체를 그린다고 했는데요. polyline에서 그릴 수 있는 것은 원하고 호뿐입니다. 그렇지만 원하고 호를 그릴 때 어, 선 두께를 달리해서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객체를 그릴 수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 들어가는 거고요. 이거는 연속 명령입니다. 라인 명령하고 똑같이 어, 한번 명령어를 입력해서 객체 하나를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고 종료를 시킬 때까지 계속 연속해서 명령을 실행시킬 수 있고요. 약간 그 라인 명령이나 spline 아니면은 어, 다른 아, 그 spline과도 유사한 면이 있고 다른 점도 있고, 그러니까 강의 마지막 부분에 혹시 기회가 되면 그런 부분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polyline 같은 경우는 명령어가 pline입니다. P, 잠시만요. 자, P L I N E. 자, 그러면 pline 해가지고 명령어 보이시죠? 어, 가명은 피엘입니다. 피엘. 그래서 명령형에다가 피엘만 입력하시면 실행이 됩니다. 자, 피엘, 어, pline 시작점 지정 이렇게 옵션이 나오고 있죠. 자, 잠시 취소하고요. 이거 리본에서 명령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어요. 리본의 홈 탭 그리기 패널의 두 번째 명령이 pline입니다. 자, 다시 피엘 입력을 해가지고 보면 옵션이 하나도 안 나와요. 왜 그러냐면 시작점을 지정한 다음에 옵션이 나옵니다. 리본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일단 아무 점이나 찍겠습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기본 옵션이 뭐냐면 라인 명령이에요. 그래서 여기 아래에 지금 옵션을 읽어보시면 다음 점 지정 또는 호, 이거는 호를 그리는 명령으로 변환을 하는 그 명령이고요. 그 다음에 반폭, 길이, 명령 취소, 폭 이런 게 있습니다. 자, 먼저 호를 이렇게 아, 라인을 몇 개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그리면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어, 명령 취소는 이에스씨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마 이 명령은 스페이스바나 엔터를 눌러도 명령이 취소가 될 거예요. 자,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면 그려진 객체가 전체가 다 하나로 인식이 되는 그런 명령이에요. Delete 눌러서 지웠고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pline을 입력해 볼게요. P L I N E. 자, 시작점 지정하고 연속으로 그립니다. 자, 연속으로 그렸는데, 자, 여기에 보면 명령 취소 U가 있거든요. 이 U 스페이스를 하시면, 예, 옵션 명령으로 라인을 그리던 명령 하나가 취소가 돼요. 또 U 스페이스 하면 하나 더 취소, 또 U 스페이스 하면 하나 더 취소. 마찬가지로 여기서 명령 취소 누르셔도 되시고요. 자, 엔터 누르면 명령 종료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선택하고 지우고요. 이제 옵션 같은 거 살펴보면서 해볼게요. 피엘 입력하고 엔터. 자, 첫 점 지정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명령 취소는 봤고요. 그 다음에 폭 한번 봐볼게요. 폭하고 반폭. 자, 폭이 뭐냐면 W 옵션 누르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시작폭 지정 이렇게 나오고요. 시작폭을 놓고 나면 어, 끝폭 지정 이게 나옵니다. 자, 시작폭 지정을 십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선을 그리는데 폭이 십짜리로 그리는 거예요. 끝폭 지정 이거는 일로 한번, 아, 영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그건 뭐냐면 시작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작은 십인데 선이 끝날 때쯤 하면 영이 되도록 기우, 이, 줄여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끝폭은 다음 선의 폭으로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처음과 똑같이 이렇게 얇은 선이 그려지는데 다시 한번 W 엔터 해가지고요. 이번에는 어, 시작폭을 영으로 하고요. 끝폭을 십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커졌죠. 예, 커진 거 보이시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폭이 십인 선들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자, 이거 줄이려면 다시 W 해서 시작폭 십 하고요. 줄이는 폭 영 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줄여가지고 다시 하시면 되세요. 자, 근데 여기에 보시면 W 폭만 있는 게 아니라 반폭이 있어요. H. 이거는 뭐냐면은요, 원의 지름과 반지름 관계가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폭을 절반만 지정을 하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여기는 십하고 영을 시작폭과 어, 끝폭을 어, 십하고 영 또는 영하고 십 또는 십하고 십 이렇게 테스트 해봤거든요. 근데 이걸 똑같이 하려면 반폭이기 때문에 절반값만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H라고 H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자, 시작폭 지정하라고 그랬죠? 오 스페이스바, 끝폭 지정 오 스페이스바. 오가 그 자동으로 입력이 돼 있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시작폭이 오였기 때문에 그렇게 지정이 된 겁니다. 그걸 변경을 하시려면 숫자를 입력을 하고 변경을 안 하실 거면 엔터나 스페이스 그냥 치시면 되세요. 자, 두께 십짜리 똑같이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방법도 있겠죠. H 눌러가지고 줄이는 거, 시작은 오, 끝은 일, 아, 영으로 하셔야 돼요. 자, 영으로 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W 이제 전폭이죠? 네, 반폭이 아닙니다. 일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어, 이건 뭔가요? <laughs> W 누르고 시작폭을, 이게 지금 마우스를 변동을 시키니까 끝폭 지정할 때 다음 점 지정하려고 마우스를 변동을 시키니까 동적 입력에서 이동한 거리를 바로 끝폭으로 입력을 받아버린 거예요. 시작폭은 일로 지정을 하고요. 끝폭도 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니까 선이 어떻게 됐죠? 지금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 폭이 일인데도 비해서, 비해도 요 선에 비해서는 굉장히 두꺼운 선이 그려지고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어, 처음에 사용한 영이라는 선은 두께가 없는 선이에요. 두께가 없는 선이기 때문에, 어, 확대를 하더라도 두께가 더 두꺼워지거나 그런 것이 없는데, 반대로 일로만 지정이 돼도 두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지정을 할 때마다 이거를 그 축도나, 축소나 확대를 할 때마다 두께가 이렇게 달라져 보이는 거예요. 자, 달라져 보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가서 확대를 해도 두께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자, 다시 더블유 명령 내리고요. 예, 영으로 바꿀게요. 자, 그래서 두께가 없는 선을 계속 그려 나갑니다. 자, 요렇게 해서 W에 관계된 거는 거의 다 봤어요. 잠시만요. 자, 펜 명령이 갑자기 동작이 되면서 서버렸네요. 이에스를 눌러도 취소가 안 되고 있고요. 네, 이제 돌아왔네요. 가끔씩 프로그램이 이렇게, 어, 안 쓰던 명령을 쓰면 버버벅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좀 기다리시면 복구가 됩니다. 자, 우리 뭐 봤나요? 반폭 봤고요. 명령 취소 봤고요. 폭 봤는데 길이 안 봤죠. 길이. 길이 명령은 뭐냐면 일정한 길이만큼 직선을 더 그리는 명령인데 요거 좀 특이해요. 자, L 스페이스를 하시면 되시고요. L 스페이스 하신 다음에 길이를 입력을 합니다. 근데 이거 지금 보시면 제가 방향을 이렇게 바꿨죠. 틀어놨어요. 백. 어떻게 됐죠? 내가 만들어 놓은 방향은 무시하고 가버린 거예요. 자, 다시 이쪽 방향으로 했습니다. L 스페이스 백. 어떻게 됐죠? 이 두 번째 방향도 무시가 됐어요. 그래서 원래 이전에 만들었던 세그먼트가 가지고 있는, 예, 세그먼트가 가지고 있는 그 직선이라든지 접선이라든지 그런 속성들을 그대로 이용해 가지고 단순히 입력해주는 길이만큼의 폭을 바꿔주는 거야. 그럼 이거 다시 올라가려고 하면 일반 직선 하나 해가지고 방향을 바꿔주고요. 다시 뭐 이 방향으로 무조건 된다고 그랬으니까 제가 마우스 커서 움직이는 그런 위치는 상관없어요. L 스페이스 백 하면 그 방향으로 길이가 늘어나게 됩니다. 자, 뭐 남았을까요? 자, 명령 취소, 폭, 길이, 반폭까지 했죠. 닫기 뭐냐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어주는 게 닫기 명령이에요. 닫기. 자, C 닫아버렸죠? 선 닫은 겁니다. 자, 요거 클릭하면 한 객체로 인식된다고 그랬어요. delete 키 눌러서 지우고요. 다시 피엘 명령 실행시키고 시작점 지정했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안 본 거 있나요? 반폭, 길이, 명령 취소, 폭 다 봤잖아요. 예? 자, 다 봤습니다. 이제 호로 가볼게요. 호는 뭔가요? 우리 호 명령 배웠죠? 호 명령에서 호 그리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A 스페이스 누르시면 그때부터 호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 호는 이 직선이 가지고 있던 마지막 점, 그 다음에 직선이 가지고 있던 방향, 그거 두 가지 정보하고요. 내가 지금 호의 끝점을 그리는 그 정보하고 해서 호를 만들어줘요. 자, 요거 호에서도 뭐 써봤던 명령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한번 찾아보자면, 찾아보자면, 아, 아마 시작점, 끝점, 각도하고 거의 비슷한 명령이에요. 이게 시작점, 끝점, 각도하고 비슷한 명령입니다. 이에스씨 입력해서 취소시켜 버리고요. 자, 일단 하나 그려볼게요. 그 다음 거 그릴 때, 아, 보이시죠? 이 호의 마지막 점이 가지고 있던 정보를 가지고 방향하고 지점을 가지고 해서 시작점, 끝점, 각도 이렇게 해서 호가 그려지는 거예요. 요거 그리실 때 지금 이 호가 가지고 있던 그 접선 방향에 백팔십 도 방향으로 꺾을 수 있거든요. 컨트롤 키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예, 뾰족한 각도를 가지는 그런 호가 만들어집니다. 또 이렇게, 자, 되죠. 그리고 컨트롤 키를 떼면 순방향으로 되어 있는 정보를 가지고 만들어져요. 자, 이렇게 뭐 거의 직선처럼 보이는 것도 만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근데 옵션이 좀 달라졌죠? 옵션이 달라져 있는데 각도 A, 중심 씨이, 요거는 호를 그리는 방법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호, 우리 그 그릴 때 보면 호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잖아요. <clears throat> 그거하고 동일합니다. 이에스씨 쳐서 리본 취소시키고요. 어, 각도, 중심, 호 그리는 방법이고요. 닫기 씨엘은 뭐냐면은요, 옵션 C하고 똑같아요. 여기하고 여기 연결해서 그냥 닫아주는 겁니다. 자, 방향, 이것도 호 그리는 거예요. 반폭, 호를 그릴 때 반폭 선 두께를 지정합니다. 시작점하고 끝점, 선에서 해봤죠? 그래도 이거 해볼까요? 시작 오, 끝 영. 자, 지정을 했어요. 어떻게 되죠? 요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끝점이 다음 점 선의 두께라고 했으니까 얇은 선이 그려지죠? 자, 여기 보면 또 W 있죠. W는 폭이죠. 폭. 폭하고 똑같은 거예요. W 엔터. 자, 어떻게 입력하죠? 십으로 입력해야 되죠. 똑같이 나오려면. 그리고 끝점도 한번 십으로 해볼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주 두꺼운 게 그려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다시 줄이려면 W. 처음은 뭐 십, 처음부터 영 해도 돼요. 영, 탭 영. 이렇게 하면 바로 얇은 게 그려집니다. 자, 그럼 뭐 남았나요? 명령 취소 남았나요? U 스페이스바 하나씩 취소되죠? 예, 이거 동일하고요. U 스페이스바, U 스페이스바, U 스페이스바. 예, 이런 식으로 취소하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 보니까 이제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요. 각도, 중심, 그 다음에 방향, 그리고 반지름, 두 번째 점 요런 거 있잖아요. 요거는 전부 호를 그리는 방법하고 관련이 있는 거고요. 여기 선은 뭐냐면, 예, 지금 우리가 호를 그리고 있는데 직선 그리는 걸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바뀌었죠? 다시 호를 누르면 호를 그리는 걸로 바뀌고요. 자, 이번에는 각도 들어가 볼게요. 각도라는 게 뭐냐면 여기 지금 원래는 이 방향이 이 호가 가지고 있는, 예, 마지막 점에 접선의 순방향일 거예요. 예, 진행하는 방향. 그리고 이건 역방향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냥 옵션에서는 호를 그릴 때 이 컨트롤을 누르거나 누르지 않거나 해서 호를 그렸었어요. 여기 이 부분입니다. 컨트롤 누른 부분, 안 누른 부분. 자, 그렇게 됐었는데 이 사이각을 여기 보시면 표시되죠. 영 도부터 해서 사이각을 지정할 수 있어요. 영 도부터 여기까지 하고, 자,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은 각도를 지정한 다음에 중심으로 할 거냐 반지름으로 할 거냐 뭐 이 옵션이거든요. 자, 반, 어, 중심을, 어, 호의 중심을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또 그러네요. 이게 지금 에러가 난 거거든요. 좀 키워야 되나? 아닌데. 붙어야 되나? 이 명령이 꼭 지금 오류가 나요. 원래는 지금 각도를 지정한 경우에 중심이나 반지름을 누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취소 이에스씨 쳐가지고 취소를 했는데 지금 이 각도 옵션까지 취소가 됐거든요. A 누르고요. 여기 지금 사이각 지정 하고 나오죠. 그럼 사이각을 이렇게 숫자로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눌러가지고 이렇게 지정을 할 수도 있는데요. 뭐 구십이라고 한번 넣어보죠. 그리고 나니까 뭐라고 그랬죠? 예, 구십을 숫자로 입력하고 나니까 어떻게 됐죠? 이거 지금 제가 컨트롤 키 안 누르고 있는 상태인데 이 부분이 마치 컨트롤 키를 눌렀을 때처럼, 예, 각진 각이 나오고 있고요. 반대로 컨트롤 키를 누르면 마치 순방향인 것처럼, 그렇지만 약간은 차이가 있죠. 순방향에서는 이렇게 해서 각진 요 부분이 이렇게 모서리가 지는 각도는 안 나옵니다. 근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지금 그려지는 거예요. 보세요. 이게 순방향, 이게 역방향이거든요. 컨트롤 키 누르는 거, 이거는 일반 호를 그리는 거고요. 자, 그랬을 때 이렇게 방향을 움직여도 여기 만들어지는 요 부분이 각진 것이 없는데 각도는 이게 생겨요. 왜 그러냐면 구십 도만큼 틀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 각도, 이거 보이시죠? 이거하고 유사한 것이 방향이에요. 방향. 방향을 D를 누르고 하면 마찬가지로 호의 시작점에 대한 접선 방향을 지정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호의 시작점에 대한 접선 방향, 이게 순방향, 이게 뭐라고 그랬죠? 역방향이라고 그랬죠? 컨트롤 눌렀을 때 그런 것들을 기준으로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한 구십 도 정도, 예, 접선 방향을 미리 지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호를 그리면 호가 원래 있던, 원래 가지고 있던 정보에서 구십 도만큼 틀어진 각도를 가지고 이걸 그리기 시작해요. 컨트롤 눌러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그래서 뭐하고 유사하냐면 여기 그 명령에서 우리가 처음에 이용했던 앵글, 각도하고 이거 지금 접선 방향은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사용하는 방법이 비슷합니다. 자, 그러면 중심 각도는 아까 뭐하고 똑같았죠? 호를 그릴 때 시작점, 끝점, 반지름하고 비슷했죠? 여기 지금 이거는 뭐하고 비슷할까요? 이거, 이거. 이거 우리가 뭐 했었죠? 우리가 방향 D를 누르면 구십 도 이렇게 입력을 하고 이렇게 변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건 뭐하고 똑같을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래서 거의 같은 명령입니다. 이것도 어, 시작점, 끝점, 각도하고 똑같은 명령이에요. 거의. 예, 그래서 이에스씨를 리본 가서 명령어 보시면 실행이 안 돼요. 다른 명령 실행 중이니까. 그래서 이에스씨 치고 나오셔야 돼요. 거의 똑같은 기능에 해당하는 것이고, 자, 그럼 우리 각도하고 지금 방향은 봤어요. 그럼 안 본 게 중심 있는 거죠. 자, 중심 한번 클릭해 볼까요? 중심 C라고 해도 돼요. C 스페이스. 자, 그러면 뭐라고 나오죠? 중심 지정하라고 그랬죠. 호를 그릴 때 시작점이 있고 중심을 하는 거는 뭐죠? 자, 시작점, 중심점 하는 거예요. 요거. 그러면 옵션이 끝점, 각도, 길이 나온다고 했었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시작점은 알아요. 중심점 지정했어요. 제일 편한 건 뭐죠? 끝점 지정하는 거죠. 호 그릴 때 시작점 지정됐고 중심점 지정됐으면 제일 편한 거는 끝점. 여기 대충 가가지고 끝점 맞춰서 클릭하면 되는 거였어요. 마찬가지로 여기 뭐 나오죠? 각도 A하고 길이 나오죠. 여기 옵션 명령어 동일합니다. 시작점, 끝점, 각도, 시작점, 끝점, 방향, 시작점, 아, 시작점, 중심점, 끝점이죠. 우리 지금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하고. 예. 그렇게 해서 적당히 놓고 그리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중심까지는 했어요. 각도, 중심. 요건 닫는 거고, 방향 했고요. 반폭 했고요. 선 했고요. 반지름, 반지름 해봅시다. R 스페이스바. 자, 호우 반지름을 지정하라고 그랬어요. 길이를 늘려도 되지만 호우 반지름 먼저 지정을 해야 되니까 뭐 대충 뭐 이십 해볼까요? 이십. 호우 반지름 이십 줬어요. 자, 이십 주고 나니까 뭐 하라고 그랬죠? 음. 호우 끝점을 지정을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십이라는 반지름이 주어졌기 때문에 끝점을 줄 때까지 이렇게 호가 지금 변하는 걸 보실 수 있는데, 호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변할 때마다 약간 변하는 거 보이시죠? 반지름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반지름은 주어졌으니까. 그래서 멀리 가면 그 반지름상에서는 할 수가 없죠. 여기 화면에 보시면 조금 작아서 안 보실라나?
네, 점이 사라져 버렸어요. 반지름 점 찍은 게 보였었는데, 자, 요렇게 해가지고, 아, 여기 이제 보여요. 예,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 반지름이 나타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반지름이 초과돼 버리면 호가 사라진 대신에 선 밑에 이 부분에가 점이 나타나요. 그게 반지름의 중심점이에요. 예, 호를 표시할 수가 없으니까 반지름 한 개가 여기입니다 하고 점만 보여주는 거예요. 대충 그리죠 뭐. 자, 요렇게 해서 호를 그리는 거였어요. 자, 반지름이 그거고요. 두 번째 점, 요건 뭐냐면은 저희 그 호 그릴 때 제일 간단하게 하는 게 뭐였죠? 삼 점이었죠. 그 삼 점하고 똑같은 명령이에요. 이게 일 점이 지정이 된 거고 이 점, 삼 점 그리면 돼요. 이거는 옵션이 안 눌러져서 그렇습니다. 자, 옵션부터 눌러야 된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아, 두 번째 점이 에스, S. S 누르고 나면 이미 첫 번째 점 지정됐으니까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 누르면 돼요. 다시 S, 첫 번째 점은 됐으니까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 그러죠? 자, 이렇게 해서 spline 옵션에 어, 지금 어, 호에 대한 옵션까지 다 봤어요. 그리고 아까 처음은 직선에 대한 거 봤죠. 맞출 때는 마우스 오른쪽 키 또는 이에스씨예요. 마우스 오른쪽으로 맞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끝난 거예요. spline 거의 다 끝났어요. 자, 이거 클릭해 가지고요. 얘도 똑같이 하나로 나온 거니까 이렇게 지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연속 명령들 강의 끝내기 전에 연속 명령들 비교 좀 해볼게요. 자, 선 그리기, 아, 선 그리기 어떻게 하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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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계속 찍어 나가면 선이 마음대로 그려집니다. 자, 끝날 때 이에스씨 쳐도 되죠. 마우스 오른쪽 키도 가능하죠. 엔터 스페이스바 가능하죠. 자, 객체 하나 선택해 볼게요. 어떻게 되죠? 전체가 선택되지 않고 이거 하나만 선택되는 거예요. 이 직선 하나가 세그먼트입니다. 여기 정점 있어요. 정점에다가 마우스 올리면 신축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변경할 수 있는 거 나와요. 이거 어디서 배웠죠? spline에서 배웠죠? 자, 신축 누르고요. 움직이면 어떻게 됐죠? 예, 변했어요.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올리면, 어, 점이 빨개지거든요. 신축 누르고 옮기면 옮겨져요. 자, 요거 개별 객체, 이거 개별 객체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가운데도 보면 원래는 신축하고 나타나야 돼요. 근데 왜 안 나타날까요? 그냥 클릭해 가지고 다른 데로 가볼게요. 선이 이동해 버렸죠? 이건 이동 명령이에요, 사실상. 그래서 요게 지금 선이라는 거는 중심점은 시작점과 끝점에 의해서 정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신축에 의해서 모양을 바꾸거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잡고 움직여 버리면 이동이라는 명령어가 동작이 돼 버리니까 사실상 이동 명령이니까 신축이 아니니까 이 밑으로 떨어지는 퀵 드랍 메뉴가 안 나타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한 번 더 보면 신축 말고 길이 조정이라는 명령어도 있거든요. 길이 조정은요, 이 지금 호, 선이 가지고 있는 기본 정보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방향이고요. 두 번째는 길이거든요. 두 점에 의해서 정의가 되는데 그 방향은 변하지 않고 길이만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이것들은 다 개별적인 것들입니다. 개별적인 거. 이거 지금 전체 선택하려면 나중에 선택하는 방법을 이제 여러 개 선택하는 방법을 배울 건데, 기본 선택하는 방법은 계속 클릭하는 거예요. 객체를 하나씩. 그러면 커서 위에 플러스 표시가 나타나고요. 누를 때마다 객체가 추가가 됩니다. 이거는 하나의 객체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전체 하나의 명령 라인으로 만들어지지만 이 세그먼트라 그러거든요. 한 명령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요거 작은 기초 하나하나를 세그먼트라 하는데, 세그먼트 하나하나가 각자의 객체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우리 spline도 배웠죠. S P L I N E. 뭐죠? 자유곡선 그리기죠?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이전 시간에 배웠는데 그냥 막 찍어대면 돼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하고 이거는 주의할 점이 이에스씨 하면은 없어져 버려요. 반드시 스페이스바를 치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 또는 엔터로 취소해야 됩니다. 이에스씨 취소하면 이 선 자체가 취소되는 특징이 있는 아주 재밌는 거예요. 자, 클릭해 볼까요? 어떻게 되죠? 자, 맞춤점들 나오고 이 맞춤점 때문에 이렇게 그린 것을 씨브이 맞춤이라고 그러고요. 여기서 변형을 하면 아, spline 맞춤이라고 하고요. 여기 삼각형에서 이걸 또는 속성창에서 이걸 어, spline 씨브이 곡선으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이 맞춤점들이 어떻게 됐죠? 뭘로 변했죠? 조절점으로 변했었죠. 정점으로 변했었죠. 맞춤점 신축 통해서 이렇게 변경을 하는데 어떻게 됐죠? 여기도 영향을 받았어요. 여기도 영향을 받았고요. 서로 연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영향을 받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취소해 버리고요. 자, 오늘 배운 P라인 한번 볼까요? 피엘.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직선만 가지고 해보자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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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빨리빨리 해도 되죠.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꺼번에 선택이 됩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이거 하나의 객체로 보는 거예요. 이거 직선 하나하나를 따로따로 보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 올리면 정점 신축 나오죠. 변경했어요. 여기는 그렇다 치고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신축할 때 보면 벌써 양쪽 정보 나오거든요. 요거 신축하면 자, 연관돼 있는 두 개의 점이 다 영향을 받아요. 보이시죠? 연관돼 있는 두 개의 점이 영향을 받았어요. 마찬가지로 얘를 변경을 시키면 여기, 여기가 영향을 받습니다. 이것들은 영향 안 받아요. 자, spline은 심한 경우 여기도 영향을 받아요. 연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자, 신축 보세요. 변했죠? 자, 변하는 거 보이시죠? 자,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점에 있는 선도 세 번째 점을 움직이면 변하고요. 네 번째 점과 다섯 번째 점뿐만이 아니라 그 여섯 번째 점도 영향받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영향받는 거 보이시죠? 변형이 크면 클수록 그 다음 점까지 영향이 갑니다. 자, 요런 것들은 안 그렇고 spline은 변해요. 이거는 뭐 개별 객체니까 전혀 영향 없고요. 자, 취소하고, 자, 우리 이거 배웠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조정 정점으로 해가지고 이거 변하는 거 이렇게 했죠. 예, 이렇게 한 거 보이셨죠? 이 P라인으로 만들어지는 이것도 그런 기능이 약간 비슷한 기능이 있어요. 근데 조금 다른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여기 눌러서 우리 아까 정점 신축 요, 요거 했었죠. 요거까지는 뭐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근데 가운데 이거 하면은 호로 변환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어? 어떻게 되죠? 직선이 호로 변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호로 변환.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호로 변환. 그러니까 spline 만들 때 두 가지를 섞어서 만들었잖아요. 직선하고 호를 만들었는데 직선하고 호는 기하학적인 특징이 있어요. 직선 같은 경우는 어, 이 차원이나 삼 차원 평면 내에 있어도 딱 두 가지 점만 정해주면 돼요. 시작점하고 끝점만 정해주면 이 중간점 같은 경우는 시작점과 끝점에 의해서 정의가 끝나버립니다. 자, spline 같은 경우, 아, 저, 저기, 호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요. 이 차원에 있던 삼 차원에 있던 점 세 개만 알면 호가 만들어져요. 그거는 아주 독특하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이 가운데 있는 중간점을 호에 필요한 세 번째 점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간단히 직선으로 호로 변경을 시킬 수가 있는 거고요. 반대의 경우도 되겠죠. 호인데 선으로 변환해 버려요. 이렇게. 예. 이거는 신축이었고요. 자, 요거 이대로 해서 선으로 변환. 자, 보이시죠? 자, 그래서 요 세 가지 연속 명령인데 좀 다른 점, 비슷한 점 설명을 다 해드렸습니다. 자, polyline 어렵지 않아요. 그냥 하시면 돼요. 나오는 옵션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어, 지금 다양한 객체를 그리는 polyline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